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부산은 비가 많은 양이 내리진 않았어요. 여기 화분에 위에 살짝 적실 만큼 정도의 비양입니다. 조금 더 와도 좋았을 법한데 비양이 아주 작았어요. 그래서 화분에 여기 살짝 조금씩만 적실 정도의 촉촉하게, 아예 좀 늦게 꺼내놓은 <laughs> 아이들은 화분도 적지도 않았어요. 위에만 빗물을 딱 머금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비양이 아주 작았고, 그리고 하루 사이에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이제 지금 날씨가 흐려서 그렇겠죠. 또 내일부터 낮 기온은 좀 올라가긴 하던데, 와, 하루하루가 이렇게 다릅니다. 날씨가 정말 변덕스러워요. 그죠? 그래서 지금 다육맘들은 많이 힘들 시기랍니다. 즐겨야 되는데 힘든 시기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에 또 즐거운 마음으로 아이들 쳐다보고 미소 짓고 다육생활 하겠죠. 오늘도 제가 이제 비를 살짝 맞았어요. 살짝 맞아가지고 촉촉하게 화분 속이 많이 젖어 있는 모습을 보러 나왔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요런 아이들은 또 조금 늦게 냈다고 아예 여기 위에만 <laughs> 물기가 있고 밑에는 화분은 위에는 물이 하나도 안 젖었네요. 그죠? 요거는 거의 비를 안 맞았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거는 모모카 금이에요. 모모카 금. 모모카 금은 이제 와인은 또 화상을 잘 입더라고요. 그래서 저쪽에 거의 해가 조금밖에 안 들어오는 곳, 한 두세 시간 있는 곳에 딱 놔둡니다. 그래도 여기 잘 내려앉던데 잘 견뎠어요. 여름도. 모모카 금이 원래 외두짜리예요. 이렇게 프릴도 살짝 만들고 너무 그늘에 놔뒀나? 금은 조금 핑크색으로는 아직 물이 조금 덜 들었죠. 근데 이 아이가 또 이렇게 보시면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외두짜리 아이가 밑에 보면은 자구를 많이 달았죠. <laughs> 이거는 얼마나 해를 좀 못 봤는지 자구 하나가 완전 진짜 목줄 쭉 올렸네요. 이렇게 모모카금 자구까지 달고, 자구도 요 외목대 하나에서 자구도 진짜 많이 달아요. 하나 7개 정도 달았네요. 8개 달았네요. 8개 다 단다고 이게 이제 다 살아나진 않지만 그래도 한두 아이만 살아줘도 그죠. 외두짜리니까 한두 개만 쏙 올려줘도 또 풍성한 모습을 보이겠나. 모모카금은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구 달고 있어서 예쁜 모습. 제가 로우 백금 이렇게 손잡고 와가지고 분에 심어서 했는데, 아, 모두 예쁘다고 로우 백금 너무 예쁩니다 하시네요. 로우 백금 예뻐요. 그죠? 아주 예쁘네요. 저도 요거 어떻게 변하는지 기대됩니다. 요거는 제가 요거 뿌리를 다 잘랐, 커팅을 다 하고 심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비를 피했어요. 안 그래도 또 그렇지 않아도 이거 완전 얼큰이잖아요. 얼큰이라서 한쪽에 뒀다가 이제 잘 꺼냈네요. 다시 봐도 예쁩니다. 로우베커 안쪽에 물드는 모습도 예쁘죠. 핑크색으로 싹 물드는 모습 예쁘다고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비 맞고 나면 모두 싱그럽고 예쁘지만 특히 이렇게 연두빛을 가진 아이들이 더 예뻐요. 비 맞고 난 후에는 이런 아이들이 모습이 더 예쁩니다. 이건 상악이에요. 상악이 요 연두연두한 아이들은 특히나 햇빛에 제가 약하다고 했잖아요. 화상도 잘 입고 또 잎장을 잘 말라요. 밑에 잎장들을 하엽이 많이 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자리를 살짝 옮겨 놨었는데, 요거 이제 큰 잎장은 이제 하엽이 너무 잎장이 끝에 다 말라가지고 제가 가위집을 냈고, 안쪽에 보면은 어우, 초록초록하니 예쁘죠. 연두색이에요. 초록색이라기보다는. 또 얼굴을 하나 쏙 분지를 했어요. 얼굴이 두 개가 됐네요. 밑에 보면 자구도 잘 자랍니다. 여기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요런 아이들처럼 햇빛 안 보고도 비 물 많이 먹으면 또 먹는 대로 쑥쑥 키우는 아이예요. 자구도 금방 요만큼 자랐네요. 여기 더 자라면 풍성한 모습을 보이겠죠. 상악도 싱그러운 모습이고, 상악철화입니다. 상악철화도 비를 좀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비를 조금 못 맞았어요. 거의 뭐 아침에 꺼냈는데 비가 위에만 물기를 살짝 얹고 있네요. 이거는 상악철화예요. 둘 다 연두한 모습이 싱그러운 아이입니다. 이것도 물을 참 비물어 먹었으면 짱짱하게 깨어났을 텐데, 그죠? 그런 두 아이들은 이제 너무 햇볕보다는 살짝 들어오는 반그늘 같은 곳에 두는 게 훨씬 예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둘 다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 여기 이제 레몬 로즈 요런 아이들은 빗물 먹으면 이렇게 금방 짱짱해. 잎이 막 탱글탱글하니. 이것도 이제 제가 요 분을 옮겼잖아요. 저기 롱분에 있던 아이 여기 제가 풍경분에 옮겨 가지고 이제 첫 비를 맞았습니다. 첫 비를 맞고, 네. 잎장이 원체 크다 보니까 안쪽에, 화분 안쪽에는 물이 많이 들어가지도 않았네요. 그래도 아이도 더 묵으면 잎장이 짧아지면서 아주 땅땅한 그런 모습을 보여요. 이렇게 빗물을 머금고 있죠. 자구도 많이 답니다. 밑에 보면 잔잔한 자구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비 오고 나서 요런 싱그러운 아이들은, 연두한 아이들은 더 싱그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홍매화예요. 홍매화도 이제 하엽을 다니면서 이렇게 정리를 해도 자꾸 자꾸 하엽이 생기죠. 아이고, 떨어졌네. 홍매화도 아이도 너무 많은 강한 햇살을 보여주면 화상을 입어요. 저런 아이들 다른 아이들보다 유난히 화상에 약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조금씩 물을 들이고 있었는데 이제 또 비를 맞았네. 조금 더 맞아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많이 키우죠. 그런 애들 특히 많이 키웁니다. 아이고, 여기는 새 잎이 쏙 두 개가 올라오네요. 새 자구가, 아이고, 새 자구가 두 개가 쏙 올라옵니다. 새 자구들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뽀얀 아기 속살 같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구 밑에 자구들도 제법 많이 자랐고, 요 뒤에 이제 붙어있던 제가 요걸 쳐다보면서 옮길까 자리를 앞뒤로 바꿀까 했던 뒤쪽 자구도 제법 요렇게 많이 올렸습니다. 많이 올리고, 그죠? 많이 자랐어요. 그죠? 여기에 탁 앞에. 그래서 요걸 뒤로 바꿀까 했는데 그냥 지금 두고 보는데 여기 쭈삣하게 올라온 요 얼굴 밑에도 자구들이 이렇게 쏙쏙 올라와요. 아니요, 많이 컸네요. 이것도 이제 이 원체 요 잎장들이 안 좋았기 때문에 새 위쪽에서 새 자구를 올리고 목대에서 내고 요거 하엽이 지면 요것도 조금 예쁜 얼굴을 해줄 것 같아요. 여기 뒤쪽에 목대에도 지금 자구를 다 올렸거든요. 목대에서 다 자구를 올렸어요. 여기도 새 잎이 나네요. 여기 안 좋아가지고 화상 입어가지고 제가 여기를 꼬집기처럼 긁어냈어요. 그랬더니 여기다 올리고 목대에도 올리네요. 요거는 잘라줬거든요. 여기도 하나 싹 올라오면 덮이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네요. 홍매화예요. 홍매화 그래도 완전히 홍매화에 비해서 화분이 너무 컸잖아요. 그런데도 잘 자랍니다. 제가 요까지 거의 다 요까지 다 채우고 흙은 요만큼밖에 안 채웠거든요. 그랬더니 그나마 흙량이 작아서 농분에서 아주 큰 분에서도 잘 자라줍니다. 여기 보면 백카라 철화도 이제 목대를 제법 만들었어요. 그죠? 제가 여기 가위집을 다 내가지고 만들어 놨는데 이제 제법 목대를 만드네요. 요 밑에 이제 하엽은 다 졌고 여기 가위집 낸 아이들을 하엽으로 떡 떨어지면 목대가 시원한 미인이 되겠어요. 완전히 이제 요 아이들 밑에 하엽만 딱 정리되면 시원한 목대를 보여주면서 미인이 되겠네요. 백카라 철화입니다. 이제 요 아이도 철화 쪽이 제법 물을 싹 들이면서 잎장을 싹 다 폈어요. 예뻐졌죠? 볼 때보다 훨씬 예뻐졌습니다. 여기 밑에 완전히 막 잎장이 요 끝에까지 심어진 밑에까지 있었는데 제가 다 정리한 얼굴이에요. 훨씬 시원해 보입니다. 물 먹은 모습은 예쁘죠, 그죠? 크로코다일은 물을 좋아하는데 요것도 저쪽에 오늘 해를 좀 많이 보여주는 것보다는 조금만 보여줘야 되는데, 아유, 공중뿌리 약간 반그늘에 놔뒀다가 늦게 꺼냈더니 아직 물은 하나도 못 먹었네요. 얘는 크로코다일입니다. 수형이 이제 제법 갖춰졌어요. 여기 떨어진 자리에서 자구도 쏙 올라와 가지고 이제 조금 있으면 덮일 것 같고, 그렇게 늘어지게 자연스럽게 키우는 멋스러움이 있는 아이입니다. 크로코다일 논년이는 이런 모습이네요. 한참 또 엄청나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다가 <laughs> 조금 색깔이 연해졌어요. 그죠? 공작 여전히 이 아이는 또 물 좋아하니까 빗물 계속 먹고 이렇게 뿌리를 많이 만들고 싱싱한 모습을 보입니다. 공작도 다 예뻐요. 집시가 이제 조금 안 좋았어요. 집시가 조금 안 좋았는데 이것도 빗물을 조금 먹이려고 했는데 별로 못 먹었네요. 집시 아이가 자꾸 안 좋네. 집시가 반그늘에 뒀다가 빗물 먹이려고 조금 꺼냈습니다. 참 예쁜 아이인데 그죠? 집시 이런 모습이고, 가을의 서리도 이제 보면 자구가 제법 많이 올라왔죠? 컸죠? 가을의 서리도 목대의 자구가 제법 컸어요. 이제 지금 같은 계절에는 제가 일부러 물은 털어주지 않지만 철화 아이들은 물을 조금 털어줍니다. 철화 쪽은 이렇게 물에 약하기 때문에 철화 쪽은 물을 조금 털어주려고요. 로라도 여전히 예쁜 모습으로 하고 요 자리에서 그대로 있네요. 너무 예쁜 아이들은 이게 보여드리면 눈에 확 띄기 때문에 자주 못 보여드려요. <laughs> 요 로라 너무 예쁘죠? 로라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백봉, 여기 백봉도 이제 많이 예쁜 색을 냅니다. 토분에 있는 백봉도 너무 예쁘죠? 달달 묵어가는 모습이 예뻐요. 아유, 요거는 입장이 더 통통해요. <gasps> 요거는 <laughs> 백봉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얼굴에 물을 가득 머금고 있습니다. 이거 털어야 되겠네, 요거는. 그죠? 그 날씨가 흐려서 괜찮아요. 예쁘죠? 이제 좀 예뻐졌어요. 이게 색깔도 곱게 들였네요. 아유, 예뻐요. 백봉이 진짜 매력 덩어리입니다. 군생도 예쁘지만 요건 하나짜리거든요. 요건 하나짜리, 요건 4개 이런데 예쁘죠? 2,000원짜리 요런 거 묵히면 요렇게 예뻐져요. 굳이 큰 아이 드릴 필요는 없고 요렇게 저도 이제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예전에 다 쪼꼬미들이었거든요. 예, 합식한 거예요. 요거는 하나, 요거는 2,000원에 얼굴이 4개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두 아이가 합식한 아이입니다. 지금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예쁜 모습입니다. 원종 방울복랑금은 그래도 여전히 예쁘죠? 아우, 제가 요거 강추하잖아요. 강추. 아주 예쁜 모습을 매일 보여주니까. 저 안쪽에 보면 조금 잎들이 쏙쏙 올라옵니다. 귀여워요. 네, 요거는 <laughs> 방울복랑금은 뼈다귀가 됐어요. 와, 이게 너무 안 되네요. 방울복랑금이. 한때 또 풍성하게 엄청 잎장을 많이 해가지고 풍성해졌는데 다시 요렇게 또 뼈다귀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그래도 요거 가만히 놔두면 또 새 잎장 올리긴 올리는데 싹 올렸다가 떨어졌다가 싹 올렸다가 떨어졌다가 이렇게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완전 뼈다귀. <laughs> 안타깝죠. 아이고, 조금 힘을 내주면 좋겠는데.
방울복랑금은 요런 모습. 파도데스가 이제 물 먹었으니까 조금 더 펴겠죠. 조금 더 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수빙도 저것도 있고, 초콜릿금도 이제 자리 완전히 잡아가지고 짱짱하고 예쁜 모습입니다. 초콜릿금도 예쁘고, 저 뒤에 치솔송, 여기 핑크 치솔송도 이제 비물을 먹었어요. 500금을 조금 채워봐야 되겠네. 여기 핑크 치솔송도 물을 싹 먹어 놓으니까 좀 색깔이 진한 핑크로 싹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해를 조금 덜 보여줬거든요. 그래도 여전히 예쁜 색깔이에요. 회를 몸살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걸 다른 분에 좀 옮기려고 뺐다가 다시 심어줬기 때문에 이 아이도 조금 지금 몸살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근데 색깔이 많이 비슷해졌네. 핑크 치솔송이랑 여기 제가 품고 있는 치솔송이랑 색깔은 많이 비슷하죠, 그죠? 저건 전체적으로 이제 저 핑크색이 조금 핫핑크가 많고, 요건 조금 중간중간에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치솔송은 요거는 이제 반그늘에 놔둬야지 요 예쁜 모습을 보입니다. 저희 집은 이제 전에 제가 막 햇볕을 계속 보여줬더니 새까맣게 물이 들더라고요. 반그늘에 놔뒀더니 이렇게 핑크색을 싹 보여줘요. 요 색깔이 참 예쁘잖아요, 그죠? 아유, 저 무슨 소리고. 요 아이 백봉군생 제가 여기 아이도 저기 백카라처럼 목대 쪽에 가위집을 다 냈어요. 그래서 이제 떨어진 아이는 떨어졌고, 요 아이들도 이제 조금 있으면 떨어지겠네요. 그래서 이제 목대를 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목대를 많이 드러내고 있어요. 요것도 이제 가위집 낸 아이들도 떨어지면 또 목대를 쭉 뻗어 늘씬한 미인이 될 것 같아요. 예쁘죠? 이 아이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어요. 달달 묵혀져 가지고 통통한 잎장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아주 예쁜 색을 입었네요. 아, 예쁩니다. 그죠? 요런 모습도 참 예뻐요. 백봉군생이니까 이렇게 얼굴이 많으니까 달달 먹으면 예쁘겠죠. 요것도 그렇고 백봉이 지금 요 모습도 참 예쁘네요. 그렇지만 이렇게 먹으면 요렇게 살짝, 요 모습도 더 예쁘긴 합니다. 백봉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데 요 모습이 참 예뻐요. 요렇게 변해 가겠죠. 요것도 이제 잎장을 살살 줄이면서 또 예쁘게 다져지면 멋진 아이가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또 한번 가볼게요. 연봉도 이렇게 물을 가득 머금고 있네요. 전부 다 밑에는 하나도 안 젖고 위에만 물을 이렇게 가득 머금고 있어요. 밑에는 하나도 젖지도 않았구나. 이렇게 젖지도 않았네요. 이런 모습이네요. 조금 더 왔으면 좋았을까요?
이렇게 발디도 이제 이 더 먹어야 되는데, 그죠? 아주 입장이 조금 해가지고 작아져야지 더 예쁜데, 발디도. 아무튼 그런 시절이 오겠죠 뭐. 아주 아주 예쁜 모습을. 핑클루비는 빨갛게 이제 물이 들었네요. 핑클루비 빨갛게 물이 들었고 물보수 먹고 있는 모습들은 이렇게 예쁩니다. 선스타는 물을 들였다 뺐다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쪽 아이들도 이제 전체적으로 보니까 물을 조금밖에 못 먹었네요. 아주 조금 조금. 리틀 장미금은 이제 제가 물을 한번 줬고 또 빗물을 조금 먹었으니까 그래도 이게 좀 단단해졌어요. 그때 아주 시들시들한 모습이었잖아요. 조금 단단해졌네요. 화이트 샴페인도 이제 조금 핏멍을 싹 들이면서 물을 들이는 중입니다. 페리도트는 그래도 여기 밑에는 약간 널널하게 물이 드네요. 조금 샹그렐라라고. 이거는 자구를 요 중간에 이렇게 많이 달았네. 중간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요 아이가. 요것도 그렇고 얼굴 중간중간에 이렇게 자구가 많이 올렸네요. 아이들도 이제 조금씩 변화를 보이고 있는 중이에요. 보톡스 아메치스는 물 먹으니까 더 통통해졌네요. 멀러도 큰 멀러는 치웠고 여기는 베이비 핑거를 제가 요걸 분이 좀 큰 듯해요. 이런 아이들은 조금 작은 분이 하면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데 베이비 핑거는 분이 심을 때만 해도 괜찮은데 지금 다 더 무거워지니까 분이 좀 큰 듯해서 요건 조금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작은 분으로 옮기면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니까 요 아이는 조금 옮길까 하고 쳐다보네요. 작은 분이 오면 요거 조금 옮겨야겠어요. 그죠? 로우도 제법 물 들였습니다. 요 로우 참 예쁘죠. 얼큰이 로우. 완전히 진한 물을 들이진 않았지만 이렇게 핑크색으로 잎장 끝에 물 들이고 있는 모습이 예뻐요. 이렇게 물을 가득 머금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요런 한결같이 요 모습이고 예쁜 모습. 요것도 그렇고 로우 택배가 왔네요. 오늘 이렇게 아이들 빗물 먹고 예뻐진 모습 짱짱해지겠죠. 오늘 빗물 먹었으니까 한 이틀 정도 있으면 짱짱한 모습을 보일 거예요. 빗물 먹었다고 바로 얼굴을 활짝 펴진 않으니까 조금 기다리면 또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월터 유아이는 이제 빗물을 먹어가지고 털이 보송보송하네요. 또 하루하루 변하는 모습. 오늘 날씨 보니까 쌀랑한 거 보니까 밤과 낮 기온차가 엄청 기온차가 많으면 또 물듦을 빨리 보여주니까 기대되는 그런 한 주예요. 이제 가을을 진짜 즐길 수 있는 날들이 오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힘내고 열심히 가을을 즐겨봅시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